조선의사랑꾼 프로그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은 평범하지만 뜻밖의 감동을 선사하는 사랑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곳입니다. 지난주, 우리는 심현섭과 정영림 두 사람의 화려하고 감동적인 결혼식을 함께 지켜보았습니다. 그 결혼식은 단지 특별한 날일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한 달콤한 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은 새로운 여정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번 주 예고 영상에서는 신혼여행 첫날 밤에 있었던 아직 공개되지 않은 이야기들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달빛 아래 달콤한 키스와 향기로운 와인 한 잔, 그리고 부드러운 춤사위가 가득한 그 밤, 예상치 못한 놀라움들이 여러분의 궁금증을 자아낼 것입니다. 그 로맨틱한 순간들 뒤에는 어떤 도전과 긴장감, 혹은 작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 그들의 사랑을 더욱 진실하고 깊게 만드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서로의 품에서 평화와 행복을 찾아가는 순간일까요? 중년의 사랑이 조용하고 차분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다면 심현섭과 정영림의 이야기가 분명 그 생각을 바꿔 놓을 것입니다. 삶에 많은 변화가 있더라도 사랑은 여전히 뜨겁고 달콤한 불꽃처럼 타오를 수 있음을 보여주니까요. 오늘은 그 신혼여행 첫날 밤에 잊지 못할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고 대중 앞에 공개된 적 없는 개인적인 디테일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진심 어린 사랑과 행복을 키워가는 끈기의 힘을 이해하는 감동 가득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심현섭과 정영림의 로맨틱하면서도 진솔한 이야기에 함께 빠져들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감상도 댓글로 꼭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2부 신혼밤 달콤한 키스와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순간들. 화려한 조명과 친구, 가족들의 따뜻한 축복 속에서 심현섭과 정영림은 신혼밤을 맞이했습니다. 모든 커플이 기대하는 성스러운 순간이었죠. 하지만 소란스럽고 시끌벅적한 분위기 대신 그 밤은 부드럽고 섬세하며 감성으로 가득 찼습니다. 달빛 아래 나누는 달콤한 키스는 두 사람이 마치 세상에 둘만 존재하는 듯 서로에게 완전히 녹아드는 모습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한 사랑의 표현을 넘어서 서로의 마음이 통하고 존중하며 이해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짙은 레드 와인 한 잔은 단지 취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결혼 준비로 분주했던 날들의 피로와 긴장을 녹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촛불로 가득 찬 방 안에서의 부드러운 춤사위는 따뜻하고 낭만적인 공간을 만들어내어 지켜보는 이들의 시선을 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심현섭과 정영림의 신혼밤은 흔히 젊은 사랑 이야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급하고 과장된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과도한 제스처나 과하게 꾸며진 장면 없이 천천히 감정을 음미하며 진솔한 시간이었죠. 두 사람은 한 호흡, 한 시선, 한 손길을 느끼며 이 순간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미래를 위한 견고한 토대를 쌓아갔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종종 무뎌지고 일상과 직장, 삶의 무게에 지배당하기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신혼밤은 명확히 보여줍니다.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으며 진심과 인내로 키워나가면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밤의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두 사람의 세심한 배려와 섬세함을 드러냈습니다. 심현섭이 정영림의 어색한 순간에 살며시 드레스를 정돈해주는 모습부터 정영림이 사랑 가득한 눈빛으로 심현섭을 바라보는 순간까지 모든 것이 말보다 깊은 감정을 증명했습니다. 더불어 두 사람은 그 사적인 순간 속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소소한 이야기들과 평범한 꿈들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마음의 개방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관계를 쌓아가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이는 오래도록 사랑을 지켜나가기 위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함께 잔을 들어 올리는 사소한 행동조차 동행과 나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입술을 맞댈 때 마치 삶이 힘들어도 서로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돌아갈 곳이 되어 주겠다는 속마음을 약속하는 듯 했습니다. 이 모습에 많은 팬들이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저 낭만적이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들이 나누는 진솔하고 소박한 감정이 얼마나 가까이에서 느껴지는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라 진짜 감정을 가진 진짜 사람이었으며 삶의 고민도 안고 있다는 점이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더욱 특별하고 공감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신혼밤에 숨겨진 수많은 흥미로운 이야기와 아직 공개되지 않은 비밀들이 다음 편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심현섭과 정영림이 어떻게 믿음과 희망으로 새로운 보금자리를 만들어가는지 더 깊이 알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3부 첫날밤 이후의 첫 번째 도전과 부부가 함께 극복해 나가는 법. 달콤하고 감동이 가득했던 첫날밤을 보낸 후 심현섭과 정영림의 진짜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반짝이는 조명과 친지들의 축복 속이 아니라 일상의 진짜 도전과 마주하게 된 것이죠. 아름답고 기억에 남는 결혼식은 단지 함께하는 삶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현실로 돌아와서는 일, 가족, 건강 등 여러 걱정들이 찾아오고 사랑은 인내심과 이해, 그리고 타협하는 능력을 시험받게 됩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부부의 진정한 내공이 드러나게 됩니다. 오랜 경험과 여러 풍파를 견뎌온 심현섭과 정영림은 낭만에만 의지하지 않고 현실적인 자세로 처음 마주한 작은 갈등들을 해결해 나갑니다. 회피하거나 다투기보다는 서로 마주 앉아 솔직하면서도 부드럽게 대화하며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이것이 단순해 보일 수 있으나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많은 신혼부부들이 오해와 과도한 기대 속에서 갈등과 균열을 겪곤 하지만 그들은 성숙하고 섬세한 갈등 해결 방식으로 초반부터 튼튼한 토대를 다졌습니다. 또 한 가지 눈여겨볼 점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짧은 메시지나 빠른 전화 통화로 서로를 챙기는 시간을 반드시 만든다는 것입니다. 작은 행동들이지만 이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가까움과 이해를 이어주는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가 되어줍니다. 많은 이들이 모르는 흥미로운 사실도 있습니다. 심현섭은 한 인터뷰에서 일이 힘들 때마다 정영림의 인내가 그에게 평온과 힘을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반대로 정영림은 힘든 순간에도 그가 유머러스하게 웃게 해주는 것이 소중한 정신적 위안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처럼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들이지만 진정하고 오래가는 사랑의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것은 영화 속 로맨스가 아니라 공감과 나눔, 함께 성장하는 조화로운 관계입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두 사람은 외부의 압박, 즉 호기심 어린 시선과 소문, 양가 가족 간의 의견 차이 등 여러 난관에 직면합니다. 이는 중년 결혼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시험으로 사생활과 공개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심현섭과 정영림은 어떻게 폭풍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지킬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은 깊은 이해와 한마음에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의 마을을 만들어 외부의 소란으로부터 모든 것을 보호하며 오직 사랑과 신뢰, 존중만이 존재하도록 선택했습니다. 이 섬세한 선택 덕분에 긴장된 순간들을 극복했고 외부 요인들이 관계를 흔들지 못하게 했습니다. 서로를 위해 더 많은 시간을 내어 여행을 떠나고 공통 관심사를 탐구하며 아름다운 추억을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들이 결혼 생활의 도전을 어떻게 극복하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자 하는 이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꼭 들려주세요. 그리고 심현섭과 정영림의 감정이 성장하는 이야기, 기쁨과 슬픔, 잊지 못할 희로애락의 순간들이 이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 계속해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4부. 오래가는 행복을 만드는 비결 심현섭과 정영림의 희망과 약속. 첫 달빛 아래 나눈 첫 입맞춤, 수많은 도전과 함께 나눈 진솔한 순간들을 지나며 심현섭과 정영림의 이야기는 단순한 두 사람의 여정을 넘어 활기차고 희망찬 중년의 사랑을 상징하는 의미 있는 이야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들은 결혼이라는 길을 함께 걸어갈 뿐만 아니라 서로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고 키워나가는 따뜻한 보금자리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비결은 단순하지만 결코 쉽지 않은 진심, 인내, 그리고 모든 결정 앞에서 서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마음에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일과 사회적 압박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사랑의 끈을 유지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심현섭과 정영림은 나이에 상관없이 관심과 경청을 잃지 않는다면 누구나 행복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이 가진 특별한 습관은 아무리 바빠도 둘만의 시간을 반드시 만드는 것입니다. 함께 요리하는 저녁 시간, 주말 나들이, 또는 미래와 꿈에 대해 길게 나누는 대화 등 작은 순간들이 그들의 마음을 단단히 이어주는 접착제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로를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하려 노력합니다. 가족 내 책임을 나누고 현명하게 갈등을 해결하는 모습에서 그들은 오늘날 많은 중년 부부들에게 이상적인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대중과 팬들은 그들의 자연스럽고 꾸밈없는 진솔한 애정 표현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랑은 언제나 완벽하지 않지만 진심이 모든 것을 만들어낸다는 말을 살아있는 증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뜻한 시선, 다정한 손길, 그리고 웃음 가득한 소소한 이야기들까지 그들은 보는 이들에게 따스함과 더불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할 용기를 선사합니다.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중년의 사랑은 낭만적 순간들의 끝이 아니라 더욱 깊고 의미 있는 새로운 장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심현섭과 정영림은 그 사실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존재입니다. 그들의 사랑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행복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요? 주저하지 말고 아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달콤하고 진솔한 사랑 이야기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 테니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사랑과 삶은 언제나 진심과 마음을 담아 이야기됩니다.